자, 문제 읽으면서. 자, 이천이십일 수능특강 미적분 팔 강 정적분의 활용 유제 칠 번이야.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e의 이엑스, e의 이엑스 맞아요? 뭐 저래. 이게 몇 번이야? 유제 이엑스 영부터 x가 영부터 ln 이까지. 어. 영부터 x ln 이까지 이렇게 돼 있네. 부등식이 오타 좀 생겨서. 어, 영부터 x가 ln 이까지 둘러싸인 도형을 영은 여기 있고 ln 이는 여기 있고 둘러싸인. 근데 e의 이엑스 그림이 이거고. 어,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이 있는데 밑면이 또 이만큼이야. 밑면이 이만큼 밑면이고 이 위로 계속 올라와 있는 거야. 어떻게 올라와 있냐고? 정사각형으로 올라와 있대. 정사각형. 어? 이걸 하나로 했었을 때 정사각형으로요. 그럼 여기선 정사각형이 더 올라왔겠지. 어? 더 올라와 있고. 이런 정사각형 계속 올라. 어? 정, 정사각형. 이런 식으로 쭉 이어져 있어요. 막 이런 식으로 입체가. 어? 이, 이 부피로 하네. 쫙 자기가. 그지? <clears throat> 똑같죠? 그지? 똑같아. 공식화 시켜서 문제를 잘 풀어주시면 되겠다. 자, 그러면 구간은 integral 영부터 ln 이까지고, 자, 그 다음 뭐야? 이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돼버리잖아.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. 얘를 제곱으로 하시면 되잖아. 그럼 e에 뭐가 됩니까? 사 엑스 dx. 끝났잖아. e에 사 엑스 dx. 그죠? 자, 그러면 적분합시다. 너무 쉬워요. e에 사 엑스 적분하시면 e에 사 엑스고 여기 뭐가 붙어야 돼? 사분의 일이 붙어야 되겠죠. 그죠? 어. 일 차에 계수의 역수가 곱해줘야 되니까. 자, 그 다음 영이고 ln 이다. 그치, 그치? ln 이 넣은 데서 영 넣은 거 빼시면 되겠어요. ln 이 넣으면 이게 <laughs> 이 봐봐. 이에 이에 사 엑스인데 여기 ln 이가 들어가면 얘들아 이게 뭐냐면 사가 다시 올라가잖아. 그럼 이의 네 제곱이 되잖아. 그 얘가 또 뭐가 돼? 십육이 되잖아. 그럼 이거는 사라지고 십육이죠. 그죠? 십육인데 사분의 일이니까 얼마야? 사. 그죠? 영 넣읍시다. 그럼 이에 영 제곱 되니까 일이죠. 그럼 사분의 일. 그럼 사에다 사분의 일을 뺐으니까 사분의 십오가 답이겠다. 그죠? 사분의 십오가 답입니다. 사분의 십오. 그래도 쉬웠어요. 쉬웠어. 자, 여기까지.